복종이 오로지 냄새 맡으러.
한 가지 목적이지.
응.
<laughs>
<laughs>
야, 살쪄서 굶주다, 너. <laughs>
에휴,
그러니까 빨리 살 빼야 되는데. 응? 어, 오로지 냄새야. 적응 안 되겠다. <laughs> 소풍이가.
아니, 얘는 이- 경험, 이 밖에 많이 나와서 개들이랑 고양이들은.
응. 예. 다른 개들도 막 저래요?
예, 냄새 맡으려고.
아, 그렇구나. 아, 쟤는 좀 애가 집요해서.
저 엉뚱한 놈을 만났으니
<laughs> 집요해서. 응.
유명한 놈.
응.
이러다 올라타려고도 수컷들은.
예, 예, 예. 네, 맞아요. <laughs> 제발. 아이고, 아이고.
야, 최근에 복종이가 가장 잘 논다, 얘가.
그니까. 아니, 그 복종이랑 이렇게, 이렇게 확확 해도 제가 안 무서워해서. 응.
쟤는 보더콜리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딱 보니까.
예, 지금 뭐 거의 다 커가는데 아직은 야, 제 옆에 있으니까 뭐 그냥 강아지네.
이 복종이가 뚱뚱하긴. <laughs> 어, 키는 안 큰데.
그래서
얘는 개들이랑 노는 걸 좋아해서 다리만 보면 얘가 막 흥분해요.
어, 진짜.
놀라고.
야, 얘랑 놀면은 살 빠지겠다, 복종이. 그지?
아니, 이런 데는 친구를
그렇지, 그렇지.
어.
또
잘 노네, 둘이. 아이고.
진짜, 진짜 오랜만에 본다, 진짜.
<laughs> 어.
얘 풀어줘도 될 것 같은데, 이 안에서?
안 돼. 절대 안 와요.
나와요?
예.
안 와요?
안 와요.
아.
응. 복종이. 아, 진짜 복종이 느리구나.
진짜 느리지.
응.
딱 보니까 얘가 진짜 느린 애라는 게 이제 느껴져.
응. 그, 응. 복종이, 아, 내가 볼 땐 복종이 지친 것 같은데.
곰, 곰 떠가지고.
안 돼. 야.
좀 쫓아다녀. 뛰어, 뛰어가. <laughs> 아이고, 기우뚱, 기우뚱, 아이고.
<laughs>
어, 좀 씻어줘야 돼.
복종이가 자꾸 지 엉덩이 들이대. <laughs> 음흉한 놈.
유명한 거지.
<laughs> 엉덩이 들이대. <laughs>
처음 보는 것 같아.
어, 강아지랑 이렇게 잘 노는 거.
아, 그래요?
예.
이런 거 한
왜냐면 얘가 이렇게 아 해서 가면은 개들이 다 무서워해서 이걸 받아주는 개들이 없으니까.
음.
그래서 저희가 피해 다녔거든요. <laughs> 복종이 봐.
복종이 다운.
<laughs> 어, 저 배 어떡해. <laughs> 야, 복종이 뛴다. <laughs> 어, 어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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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뛰어, 뛰어, 뛰어. 어, 뛰어, 뛰어, 야, 야, 어.
어. <laughs>
야, 이놈아. 아니, 풀어주고 싶은데, 풀어주고 싶은데, 진짜.
아니, 아니야. 어, 안 와.
아, 나 풀어주고 싶은데, 풀어주고.
응. 혹시 이렇게 놀다가 슬슬 개, 가, 가잖아? 그러면 바로 글로 뛰어가. 응. <laughs> 어, 근데 진짜 얇다, 애가. 응.
복종이 딱 이분의 일이다.
응. 더, 자, 더 작은 것 같아.
아이고, 우리 복종이 너무 살찐 것 같아.
그러니까 먹을 걸 많이 줄여야 돼. 많이 줄였는데도 그러네.
이렇게 운동시켜야 되는데, 이렇게 운동 못 시키니까.
그러니까.
산책 정도.
복종이는 <laughs>
어, 복종이 이렇게 하면 살 좀 빠지겠다.
그러니까.
야, 야.
아이고, 쟤 힘들었어. 소풍 힘들었어.
<laughs>
<laughs>
복종이 좀.
어떻게든 지금 한번 해볼까 막. <laughs> 얼굴에 침 범벅이.
수컷들은 다 그래요.
그래. <laughs> 복종이. <laughs>
멋있게 생겼네.
이 근처에 사세요?
지금 여기 저희가 여기 작업실 쓰고 있어서, 예.
아, 그래요? 어, 복종이도 여기 산책 다니는데, 야, 만나면 좋겠다, 야.
음,
둘이 잘 놀고.
저희가 자주 집을 비워가지고
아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지금 여기 두 달 만에 왔어요.
캠핑 다니시느라고요?
예, 계속 지금 밖에서 싸돌아다니다가,
<laughs> 제주도 일대를 도신 거예요?
아, 전국 한 바퀴 돌고 와서 또 제주도에서 또 한 보름 있었고, 야.
아, 전국을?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복종이. 아이고.